성공적인 세 번째 싱글 유니크한 Teen Crush Ready or Not.
저희는 아무래도 저 데뷔 초반과 그리고 음, 네 번째 앨범부터는 저희가 어, 컨셉을 확 바꿨었는데 아무래도 초반과 그 중간 지점에 그 중간 지점을 저희가 찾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어, 초반 분위기를 좋아했던 팬분들도 계시고 또 저희가 흥 넘치는 그런 분위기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니까 뭔가 그 중간 지점을 저희가 어, 보여드리자 하는 마음에 이번에 낸 게 틴 크러쉬예요.
그냥 주변 타 그 어, 걸그룹 친구들도 살짝 그런 teen crush 느낌이 외국 언니야 느낌이 난다고 해가지고 조금 <laughs> 그런 말 들은 게 뿌듯하더라고요. 뭔가 저희가 살리려는 느낌이 많이 그런 식으로 보여지지 않았나 싶어서.
벌써 두 번째 만남이야 반가워.
<laughs> 너무 진행을 잘해주셔가지고 네, 되게 재밌었던 촬영이었어요.
메리들이라고 이렇게 딱 이름표를 달고 진짜 팬바타로 대신 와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더 뭔가 메리랑 더 가까이 소통하는 기분도 들면서 더 기분 좋게 같이 인터뷰를 했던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저는 인터뷰도 너무 잘해주셔서 좋았지만 제가 이쁘게 나와서 너무 좋았어요. <laughs> 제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laughs>
귀여워.
어, 나 애교하면 안 돼요? 어, 나 애교하면 안 돼요?
화장품 모델 발탁 축하해.
오, 박수! 박수!
예! Too Cool for School.
예! 사랑하자!
어, 엄청난 예쁜 컬렉션들이 많은 <laughs> 저희가 이번에 봄 컬렉션을 했거든요. Too Cool for School에 어, 정말 예쁜 블러셔들과 신상들이 많이 나오니까 저희 모모랜드도 Too Cool for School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우! 그리고 전속 모델 저희가 첫 번째 전속 모델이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또 그거 나름대로 저희가 자부심을 갖고 어, 열심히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laughs> 어, 그럼요.
또 그리고 국민 쉐딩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네. 설명하지 않아도 다 인증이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모르신다 이러면은
여러분, 다, 다들 쓰세요.
광고 모델답게 뷰티 노하우가 궁금해.
저는 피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가지고 어, 그 숙소 생활 같이 할 때는 피부에 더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타고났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두 번, 세 번씩은 팩을 꼭 했던 것 같아요.
맞아. 팩한 모습을 되게 자주 봤었던 것 같아요.
오, 맞아요.
팩을 하면 피부가 좋아집니다.
나연 언니처럼 좋아질 수 있는 건가요?
저는 음, 어머니께서 만들어주시는 비누가 있는데 그게 아로마 오일로 만든 그런 비누예요. 근데 저는 그걸 그냥 학생 때부터 오랫동안 그 세수를 그거, 그걸로 해가지고 피부가 아주 좋아요.
우와, 맞아요. 근데 진짜 좋아요.
네, 정말 좋아요.
맞아요. 저는 살짝 요즘은 이너 뷰티를 많이 챙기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희 제가 또 스물세 살이 됐기 때문에 <laughs> 어제도 비타민을 딱 먹고 잤는데 여러분 비타민 잘 챙겨 드시고 물을 많이 드세요. 음.
어, 저는 뭐 메이크업 노하우라기보다 어, 저는 제가 화장할 때 눈 아이 메이크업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데 언제나 저의 트레이드 마크처럼 이렇게 윙 라인을 굉장히 좋아해서 언제나 항상 윙 라인을 저도 열심히 하고 평소에 스케줄이 없어도 풀 메이크업을 항상 하는 편이에요.
잘 어울려. <laughs> 화장을 진짜 잘해요.
속눈썹까지 다 붙입니다.
맞아요. 잠깐 편의점 나갈 때도 하더라고요.
어.
<laughs> 장난이고.
<laughs>
<laughs>
저는 어, 요즘 세안할 때 그 기계라고 해야 되나요? 그거를 써요.
음.
이렇게 진동이 되면서 세안, 네,
어, 그거 좋아요.
음.
왜냐면 평소에 아무리 뭐 클렌징 워터로 씻고 폼 클렌징을 해도 이게 완벽하게 세안이 안 되는 느낌이었는데 확실히 그걸 쓰니까 노폐물이 다 제거되는 느낌이어서 요즘 그거를 썼더니 좀 피부가 좋아진 것 같아요.
음. 오, 진짜요?
응, 그거 진짜 좋아.
음, 얼마요? 좀 비싸던데 그런 거? 그지 않아요?
산 것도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저희 이모가 그거 하셔가지고 저 받았거든요.
어, 진짜?
아.
탐이 난다, 탐이 난다.
네, 저는 공짜로 받았어요.
어! 부럽다.
진짜 웃겨. 아, 저 요즘 뭔가 겨울철이라 그런지 보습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고 일어났을 때 막 목이 아프니까 가습기를 많이 일단 틀어놓고 그래야지 약간 일어났을 때 하루를 상큼하게 시작할 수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오- 요즘에는 또 립밤을 그래서 되게 많이 바르는 것 같아요. 부르트고 그러면은 각질이 일어나고 하는데 립밤을 열심히 발라주고 가습기를 틀고 자면은 좀 촉촉한 삶을 보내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촉촉. 네, 촉촉한 삶.
첫 연기 도전하는 혜빈.
Relation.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아, 감사합니다. 빰빠밤빠밤빰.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좋은 기회로 좋은 선배님들과 좋은 작품을 함께 하게 돼서 정말 너무 기대를 하고 있는 상태고, 어, 되게 부담감도 그만큼 있어서 최선을 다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언니 저희도 초대해 주시나요?
멋있어.
멋있다.
그럼요, 그럼요, 여러분.
어, 그때 연습실에서는 오지 말라면서요. <laughs> 떨린다면서.
<laughs> 제가 너무 떨린다고 멤버들한테, 아, 우리 연극은 보는데 저 캐스트 아닌데 <laughs> 무슨 연극인지 봐달라고.
<laughs> 떨린다고. 오지 마, 오지 마.
몰래 볼게요, 몰래.
네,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몰래 첫 번째 열에서 이렇게.
자, 사실 이렇게, 이렇게 유창하게 말했지만 요즘 엄청 긴장을 하고 있는 상태여가지고 되게 부담을 많이 느끼는데, 네, 삼월 일일부터 오월 구일 대학로 자유극장에서 하는 반부연락선이라는 작품인데요.
맞아, 그럴 것 같아.
저는 홍석주 역을 맡은 혜빈이고요. <laughs> 갑자기 많은 분들이 많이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학로 연극으로 많이 와주세요. 이월 이일 날부터 티켓 발매됩니다. 이월 이일 맞죠?
이월 이일이래요.
이월 이일, 이월 일일, 이월 이일. 네.
혜빈 언니 화이팅! 잘하고 와요.